자, 안녕하세요. 부동산 파트너 공감의 대표 장필입니다. 뭐 방금 보셨다시피 지금 이슬람 사원도 보셨을 텐데 지금 저희 한남뉴타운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제 뒤쪽으로 보이는 곳이 한남뉴타운 이제 삼 구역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경사지와 구릉지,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제 한강변이 보이게 되겠죠. 자, 저희가 지금 한남뉴타운에 나와 있는데, 바로 이유는 저희 보니까 최근에 이런 카페 그리고 전화로 한남뉴타운에 대한 어떤 컨설팅 문의가, 상담 문의가 정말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한남뉴타운이 뭐 워낙 투자적으로 핫한 지역이고 유명한 지역이기 때문에 저희가 현재 최근에 이제 건축심의 통과라는, 뭐 사실상 통과가 아닌 건축심의가 이제 확정되어서 통과가 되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어떤 한남뉴타운에 대한 분위기를 좀 알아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앞으로 한남뉴타운에 있는 부동산들 몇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어떤 취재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분위기 직접 한번 어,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사실 팔이 대책 나왔을 때 어, 시장이 좀 침체될 수도 있지 않겠나라는 우려를 했는데 어, 실제 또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예를 들자면 이제 가격이 좀 조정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만큼 그렇게 조정이 되지는 않았고요.
아, 예.
두 번째, 어, 매수세가 아, 팔월 중순 정도까지만 아, 없었지 중순 이후부터는 다시 매수세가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발표 나고 한 두, 이 주 정도만 잠시 보합세 정도?
네네. 예, 예, 그랬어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 사무실도 마찬가지고 제가 알고 있는 사무실에서도 어, 팔월 말부터는 거래를 하기 시작했고요. 물론 대책 발표 전보다 거래량이 줄은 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대출 부분이 자유롭지 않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었고요. 어, 그렇지만 어, 꾸준하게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은 어, 실제 매수로 이어졌다라는 건 확실한 거예요. 건축심의가 완전히 통과됐다라는 이제 고시가 나와버리니까 매도인들이 다시 기대감이 증가를 했어요. 그래서 오히려 호가를,
그 사실상 확, 사실상 확정하고 실제 확정하고 좀 다르긴 달랐나 보네요.
그렇죠. 예.
심리가.
호가가 지금 증가를 하는 현상이 좀 벌어졌다라고 생각이 좀 들고 있어요. 입주 시점에서의 가격을 정확하게 예측한다는 건 좀 어렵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저는 현재 시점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한다면 지금 이천십칠 년 시월 현재 시점에서 막 입주를 한다고 했을 때 어느 정도 할 것이냐.
예. 아, 지금 입주를 한다고? 예.
예, 그러면 아마 강남에 있는 아파트하고 큰 차이가 없지 않을까. 약 사천 초반 정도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예.
그런데 지금, 지금부터 약 한 오, 육 년 후 아닙니까? 그러면 오, 육 년 전에는 아파트 가격이 지금보다 많이 낮았었죠. 강남에 있는 아파트가 한 삼천 초반 정도. 아, 그렇게 본다면 저는 오, 육 년 후에 한남 뉴타운은 기본적으로 한 오천 중반 정도는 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오천 중반 정도까지. 그러면 오천 중반이면은 삼십 평대가 한 십오억, 십칠억 정도 선에서 음, 그 정도까지 예상하고 계신 거?
십칠억 내외 정도. 네.
자, 지금 한 군데를 돌아보았는데 좀 더 많은 부동산을 한번, 음, 방문하면서 현재 어떤 분위기가 어떤지 확인해 보도록 하죠.
투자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금액, 투자 금액에 맞추어서 투, 투자를 할 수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문의도 많이 오고 또 건축 시대가 나옴으로써 이제 향후 한 일 년 정도 있다가 사업시행 인가가 날 예정이니까 그 이후에 한 삼 년 정도면은 관리처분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돼요.
네. 음,
그렇게 되면 이제 삼 년 관리처분 때까지, 관리처분 이후에는 재개발되고 조합원 지양도 안 되지만 삼 년 정도 기간에는 투자 수요가 상당히 많이 일어날 것 같아요.
거래는 안 되죠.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가 가격 하락이 없는 상태에서 이번에 그 건축시가 남으로서 상당히 지금 가격이 상승될 여지가, 상승될 여지가 아주 많다고 보죠.
고압세. 현재 지금은 막 가격이 변동이 된 건 없죠.
지금은 좀 그렇고 앞으로는 상당히 많이 이제 사업시행 인가가 진행됨에 따라서 많이 오를 것 같아요.
지금. 그렇죠. 계속.
이십사 평형을 들어가시고자 하는 분들은 한 삼억 최소 대출, 대출 제외하고 자기 자본이 한 삼억, 삼억 이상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상이에요. 아, 삼억 이상.
그리고 삼십삼 평 들어가는 거는 오억에서 육억, 네, 이 정도입니다.
오억에서
건축심의가 통과가 됐기 때문에 사업시행 인가가 한 일 년 정도, 그 다음에 관리처분이 한 일 년에서 일 년 반, 그 다음에 이제 이주 기간이 한 일 년 정도 있어야 된다면은 입주 때까지는 육에서 칠 년 정도.
한 칠억. 주에서는 그러면은 육 년 정도면은 이천이십사, 오,
이천이십삼 년경.
삼 년이나 오 년 사이에.
예, 그렇죠.
음.
음, 지금 계속 한남뉴타운 돌아다니고 있는데 뭐 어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어, 지금 뭐 최근 카페라든지 뭐 저희 전화를 통해서 뭐 많이 문의가 오시잖아요. 한남뉴타운에 대해서. 그래가지고 저희서 저희가 직접 이제 현장을 한번 돌아보고 있는데 여기저기 너무 돌아다니다 보니까 힘들긴 힘들거든요.
지금 이제 다섯 번째인데 벌써 덥기도 하고 저희가 몇, 몇 군데 좀 더 돌아보죠.
어, 어, 힘들긴 힘드네요. 어, 겨울인데 덥네요. 겨울인데. 네.
이번에는 아, 고찰로 가볼까요? 고찰?
네, 저희가 막 아시는 분들한테 한번 직접적으로 뭐 인터뷰를 제대로 한번 들어봤는데 이제 현장의 목소리를 좀 더 깊게 좀 듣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쵸.
아, 그러니까 한번 일 층 부동산을 가는 것도.
네, 다른 데 한번 더 돌아다녀보죠. 바로 앞에 있는 거 제가 잘 아는 데 있는데 한번 가보죠.
안녕하세요. 저 잠깐 뭐 좀 여쭤보려고 왔는데.
또 팔 이 대책 이후에 엄청 손님들이 줄어들었다가 팔 이 대책 이후 이제 심의 떨어지고 나서는 엄청 문의가 많으세요. 저희가 뭐 카페나 블로그 운영하고 있는데 문의가 상당히 많아서 하루에 한 몇 팀씩 계속 전화가 오시니까.
아, 예.
근데 예전보다는 대출 규제 이런 것 때문에 좀 구매하기 어려우신데 적은 금액으로 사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지금 이제, 이제 와서 좀 소액으로 접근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네, 이제 와서 좀 많이 오른 상태에서 소액으로 접근하시니까
소액 접근이라는 게 지금 얼마를 말하는 건가요?
기본 뭐 삼억, 막 사억 이렇게 들고 오시면 솔직히 음, 쪼갠 거는 저희가 이제 저희 부동산에서는 취급을 안 하고 있어서 쪼갠 걸 찾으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으신데 저희 부동산에서는 이제 거래를 안 하니까 일단 거의 이제 보통 이제 십억 가까이 되잖아요.
삼억이라는 거는 뭐 분할 같은 거, 네, 네.
이제 네, 다가구 정도나 뭐 이런 걸 보시는데 저런 건 십억이면 대지가 이제 또 임대 나오는 거에 따라 달라서 네, 위치랑 임대 나오는 거에 따라서 너무 이제 평당 차이가 크니까 평당 삼천에서 사천 사이인데 그 이상 하는 것도 많고 더 작은 평수는 네, 더 큰 평수는 뭐 이천대 하는 평수도 있긴 하지만
그러면 다가구 정도, 십억이면 대지가 몇 평 정도 되죠? 좀, 어, 네. 그렇죠. 지금 보니까 이번 주에 발표가 났었는데, 확정, 이제 확정 났잖아요?
네네네 네,
그럼 아마 이번 주 주말에는 사람이 좀 많이 오- 오겠,
이번에 주말에 네네 예약된 손님만 지금 상당히 많고요.
음, 그러면은 이제 발표, 확정 발표 났으니까 요 주말들, 주말에 사람들 많이 오고 거래가 증가되면은 가격이 아무래도 좀 오를 것 같라고 생각되죠.
그쵸 그쵸 계속 상승하겠죠.
근데 다른 데 좀 다녀다 보면 매물 확보가 지금 주인들, 주인분들이 좀 걷어들이고 있다는 분위기인데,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여기도 그런 거.
네.
음,
근데 이제 심이 떨어졌으니까 또 이제 기대감에 또 내놓으시는 분들도 조금씩 늘어나고 계세요. 그 전에 팔 이 대책 이후로는 이제 다 가져가셨다가 이제 또 조금씩 이제 조금씩 내놓으시려고 하시니까.
음, 그러면 걷어들였다가 다시 내놓으시는 분들 때문에 호가라든지 이런 건 가격 상승은 좀 있을 수도 있나요? 그런 거?
그쵸. 아무래도 이게 기대 심리 때문에 내놓으시는 분들도 더 고가로 부르시면, 근데 거의 비슷하다고 봐야 되는데 이제 집주인분들은 이제 언론 통해서만 이제 접근을 하시니까 그 기대 심리로 더 이 가격이면 더 높게 팔 수 있겠구나 하고 내놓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렇죠. 아직 시세 변동은 없는데 물건들 좀 걸어, 걷어들이는 분위기도 약간 있고, 그리고 손님들은 찾는 분위기고 하니까 아무래도 가격이 좀 아무래도 오를 분위기겠네요.
네.
그러면은 아무래도 투자를 생각하시면 지금 빨리 해야지 그 호가라든지 이런 게 올라버리고
그쵸.
그렇죠.
나서 하면 좀 힘든 상황이네요.
아마 이번 주에 계약하신 분들 중에 그 계약서 만약에 쓰려다가 주인분이 계약서 찢어버리고 그냥 가버리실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왜냐면 이번 주부터 가격이 움직일 수 있을 어떤 타이밍이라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쵸. 그쵸, 그쵸.
자, 지금 이제 오늘 다 마무리하고 지금 이태원, 여기 아시죠?
네.
다 이태원 이제 해밀턴 호텔 앞에 와 있는데, 어, 오늘 갔다 온 내용 좀, 좀 정리 좀 해주시죠.
어, 저희가 뭐 한 여섯 곳 정도? 뭐 돌아다니고, 모르겠어요.
네, 여섯, 일곱 개.
몇 개인지 모를 정도로 좀 많이 돌아다녀봤는데, 확실히 지금 건축심의 통과 발표가 난 후, 아무래도 매수 우위 시장에다가 또 매물이 찾기가 좀 힘든 상황? 그리고 좀 소액, 소액 투자는 조금 뭐 최소 뭐 삼억에서 오억 어, 이 정도 왔다 갔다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정도. 이게 좀 물건도 좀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음, 그래서 아무래도 좀 한남 뉴타운이 다시 한번 좀 붐이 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음, 이번에, 예, 그러니까 건축심의 이제 발표 나오고 나서 이번 주부터 상당히 좀 뭔가 분위기가, 요번 주에 며칠 전에 이제 건축심의 통과됐었기 때문에 그 이후로 특히 이번 주 주말에 상담이 좀 많을 것 같아 보니까 실제로 이제 방문하셔갖고 오시는 분들이, 하지만은 이제 못 오시는 분들, 궁금하신 분들 계시면은 저희 카페에 이제 글을 올리시거나 뭐 저한테 직접 전화를 하셔서 문의하시면은, 제가 또 이 지역에 살잖아요.
대표님 좀 어땠던 것 같아요?
부동산 살지도 많이 알고 하니까 어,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 그리고 좀 뒷이야기들이 많이 있어요. 사실 이 한남뉴타운 부동산에서 공개하지 못하는 그런 내용들, 그런 것, 그런 것들까지 제가 좀 상세하게 설명을 좀 해드릴 테니까 어, 저한테 전화나 저희 그리고 카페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뭐 아무래도 그 또 다른 분 저 돌아다니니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진짜 있던 매물도 들어갔다고 했잖아요.
네, 네.
어, 그래서 아무래도 어, 좀 투자 타이밍을 잡으시려면 호가가 분명히 들어갔다 나오면 다시 오르거든요. 그러니까 좀 투자를 하시려면 좀 빠른 타이밍에 좀 투자를 하려고 하면 십일월 초, 아무리 늦어도 십일월 초, 그 이후엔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부터 만약에 가격이 좀 올라갈 것 같으니까 만약에 투자를 원하신다면은 어, 이번 주에 좀 뭔가를 빨리 물건을 보시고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신중하게 좀 판단해보는 시간을 요번 주 말 정도로 한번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죠.
네.
자, 저희 오늘 한남뉴타운 여러분에게도 좋은 정보를 좀 드렸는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